이야, 이거는 뭐, 아, X발이 됐는데. 여러분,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A tisket, a tasket, a green and yellow basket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도시백수의 맛집니다. 오늘은 어떤 요리를 해 볼 거냐면요, 바로 대왕 계란말이를 한번 해 볼 건데요. 앞에 파 쓰리고 그 다음에 양파 쓰리고 다 했고요. 지금은 이제 모든 과정이 끝났고, 자, 그래서 지금 대왕 계란말이를 해볼 건데, 그 중간에 이제 그 치즈도 한번 넣어 볼 거고요. 좀 맛있게 한번 요 통 오븐 통그릴 블랙퍼스, 이거 마트 가니까 굉장히 맛있게 보이더라고. 뭐 계획이 없던 건데 제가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, 자, 지금 바로 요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계란을 너무 많이 넣었나? 이 철판을 사긴 샀는데 단점이 있어. 단점이 이게 무슨 단점이냐면은, 이게 철판이 넓다 보니까 이제 버너를 사용하잖아요. 요 중간에만 집중적으로 익는 거야. 이게 전체적으로 판에 이제 열이 퍼져야 되는데, 아, 이 큰일 났네. 이거 성공 못할 수도 있겠는데? 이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이거 중간에밖에 아니고, 아, 이거 어떡하지? 중간에밖에 안 익는데. 와, 이게 철판이라서 굉장히 뜨겁거든요, 여러분들. 이거 조금 옮겨볼게요. 아, 뜨거라, 씨. 이게 방법이 없어. 이렇게 이게 버너가 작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옮기면서 밖에 못할 것 같아 지금. 오, 쓰러져 쓰러져. 이런 애로사항이 있네. 이게 버너가 작아가지고 요 부위만 익네. 야, 이거 힘들어지겠는데. 큰일 났다. 우와, 이 무거워. 아, 이런 걸 생각도 못했다. 난 이제 중간에 딱 빠지면 쇠니까 이제 전체적으로 쫙 싹 달굴 줄 알았는데, 야, 여기 불 있는 쪽만 좀 약간 집중적으로 익으니까 얘가 좀 난감하네. 아, 그러고 나서 이쪽에 끝에 조금만 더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! 오케이, 이 정도면 익으면 돼. 자, 이제 불을 다시 낮추고 다시 그 위에 다시 골고루 좀 깔아줄게요. 위에도 너무 익어가지고. 자, 이거를 살살 골고루 입혀주고. 야, 이거 이렇게 이게 아닌데. 자, 이거를 이런 식으로 얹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얹어주고. 자, 그 다음에 자, 이제 뒤집어 봅시다. 아, 짜증나. 아, 이것도 너무 붙었어.
자, 여러분, 정체 모를 초대형 제가 개발한 요리 철판 계란 요리입니다. 어떻습니까, 여러분들? 맛이 기가 막힐 것 같지 않습니까? 이야, 이거는 뭐, 아, 됐는데? 아, <laughs> 짜증나. 아, 이 철판 이거 뭐야 이거. 아, 이거 씨, 이거. 아니, 이거 번호로 하니까 불이 골고루 안 익으니까. 아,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죠. 제가 이렇게 실패를 함으로써 다음 콘텐츠는 더욱더 퀄리티 있고 더욱더 좋은 영상이 나온다는 뜻이겠죠. 자, 오늘은 실패를 요인으로 해가지고 다른 요리를 해볼게요. 바로 이 음식 이름을 뭐로 지을까? 이게 좋겠다. 로스트 에그 펀치. 내가 생각했던 거는 딱 해가지고 이걸 딱 올려가지고 살살 말아가지고 샥샥 찔러가지고 치즈 딱 넣고 하려고 그랬는데
Nope.
실패야. 근데 맛있다. 이것도 뭐 뭐로 가나 도로 가나 뭐 서울만 가면 그만 아니겠습니까? 한번 먹어봅시다. 실패 아닙니다. 노리고 한 거예요. 이거를 내가 계산을 했어. 이렇게 먹을 거라고.
Wow.
계란말이보다 더 맛있다. <clears throat> 진짜 끝내준다. 기가 막힌다. 여러분, 이런 음식은 그 동남아 쪽에 이제 필리핀, 뭐 태국 이런 데서만 맛볼 수 있는 이런 비주얼인데, 이 대한민국 은평구에서 이걸 먹을 수 있다는 게 여러분들 행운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진짜로. 와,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그리고 파하고 양파하고 이제 각종의 야채도 섞여 있으니까 맛있어. 생각보다 괜찮아. 밥 안 먹지 아직? 밥 먹어요. 여기서 이제 밥을 볶아가지고 제가 이제 제 친동생이랑 이제 제 아는 동생이랑 이렇게 불렀어요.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.
자, 한번 올 사람 많고 한번 맛을 보시죠.
잘 먹겠습니다.
초고추장 살짝 뿌려 먹어봐. 난 초고추장도 괜찮던데. 살짝만. 자, 맛 어떻더나? 우긴이 딱 정확히 얘기해가지고.
맛있다.
니는
진짜 딱 그게
난 진짜 이 셋 중에 케찹을 딱 뿌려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초고추장 버리고 머스타드 그냥 버리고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진짜.
딱 두고 얘기했네.
케첩 뿌려서 먹어서 맛있다는 거나? <coughs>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!
좋아요.
눌러주세요!